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오늘은 병원 가는 브이로그입니다. 어디 가냐면 피부과를 가는데 여기 요거 있죠, 요거. 여기가 지금 면도를 했는데도 지금 좀 까맣잖아요. 요거를 지우는 게 있대요, 제 친구가. 제 친구가 이거 받았는데 너무 깔끔하고 이쁜 거야. 그래서 오늘 제가 친구 소개로 같이 가서 저도 받아보려고 합니다. 한번 가볼까요? 나 브이로그 찍으려고. 날씨가 좋군요. 걸어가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. 앞머리가 개판이네. 그래도 마스크 쓰고 다닐 때 이런 거 해놓고 딱 치료 딱 하고 마스크 딱 벗었을 때 깨끗! 어?
네?
두 번째 가시는 거, 세 번째냐?
저 벌써 이제 여섯 번째예요.
여섯 번째야?
네.
무서우십니까?
오늘 살짝 무서워요. 오늘 칠만 원짜리 할 거거든요.
어, 옆에도 할 거야, 너? 어. 와씨. 총 얼마 쓴 거야, 지금?
삼만 원 다섯 번이니까 한 십육만 원 썼죠.
어, 진짜 근데 피부과 치료받는 거 치고는 진짜 싼 거다. 들어갑니다.
온도가 정상 확인되었습니다.
그럼 검색으로 하셔서
가까이 오세요. 온도가 정상 확인되었습니다.
뭐 자기는 안 아프다는데 이따 뭐 자기 유튜브 찍으면서 울면서 나오겠죠.
눈물 한번.
<laughs> 어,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.
아, 아니, 아파요. 다들 아파하시니까 하면서 마음이 아파요.
그냥 아프다고 하시는구나.
네. 어, 제모는 한 달 간격으로 한 번씩 하시는 거고요.
네.
네. 특히 첫 번째, 두 번째 했을 때 또는 날씨가 많이 덥거나 요즘 같은 마스크 쓰고 이럴 때는 그 모낭염 생길 수 있는 확률이 조금 있어요.
네.
그래서 저희가 제모 끝나고 나면 연고 드리거든요. 연고 모낭염 있으면 그 부위에만 발라주시면 되고요. 혹시 좀 모낭염이 심하거나 그러신다 그러면 병원 오시면 저희가 치료해드리거든요. 그래서 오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일 회 하시는 건 삼만 삼천 원, 다섯 번 하시는 건 부가세까지 십오만 사천 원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고요. 그다음에 차갑습니다. 아이고. 거울 보시고 혹시 더 발라야 되면
안 아프게만 해주세요.
나 아프나?
그냥 이쪽에 들어가셔서 누워보실게요.
사람이 저희는 안 나오는 거죠?
지금 보시면 나오나요?
아, 나오, 나오.
다른 나올 수 있잖아요.
얼굴 모자이크 했어.
알겠습니다.
나 지금 화장을
중요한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제모 해보신 적 처음이에요?
없어요. 이따가 이런 거 많이 해봐가지고.
예, 반짝반짝하고요.
네.
그때마다 따끔따끔 해줄 거예요. 고맙습니다.
영상으로 보면 별로 안 아파 보이지만 영상을 자세히 보면 고개만 살짝 까딱거릴 정도가 아니라 온몸이 경직될 정도의 고통이었어요. 대충 느낌을 말해보자면 바늘 백 방을 한 방에 꽂는 느낌? 진행하는 중간에 갑자기 의사 선생님께서 생각보다 아프지 않냐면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
한번 모든 모근이 다
정신을 분산시키려고 말을 거시는 것 같았는데 아, 사실 저는 아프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.
지금 있는 거는 거의 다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.
인중 부분이 끝나고 나면 턱 부분을 진행하게 되는데요. 정말 다행인 건 한 번 했던 부분은 다시 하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.
다섯 번 정도 했다.
아, 그리고 오징어 탄 냄새가 정말 많이 납니다. 생각보다 시술은 진짜 금방 끝나더라고요. 한 오 분 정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. 연고를 잘 바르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
제모로요?
네, 간단하죠?
어, 네.
누워보세요. 마무리해드릴게요.
아, 네. 원활한.
일어나세요.
네. 마스크 써도 되나요?
할만한데? 별로 안 아픈데? 그러니까 별로 없대. 그냥 틱, 틱 하면 어? 어? 하다가 금방 끝나던데 엄청? <laughs> 아니, 처음에 좀 아팠거든? 탄 자국이 막 이렇게 있는데?
이게 싹 다.
야, 근데 니 진짜 아프겠다.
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그거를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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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이걸 느껴야 되잖아.
어, 어, 그러니까 그게. 어. 진짜 다행인 게 한 번씩 찍잖아, 이렇게 부위별로. 틱 찍고, 틱 찍고, 틱 찍고, 틱 찍고 이렇게 하잖아. 한 번만 하면 끝이더라고, 한 부위는. 똑같은데 두 번 하면 죽을 것 같은데. 니 왜 첫날에 울면서 왔는지 알겠다. 어. <laughs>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게 하시면 이렇게 되고, 이게 한 처음에 하시면 이렇고 다음에 하실 때는 이렇게 되고, 이렇게 그래서 말을 하나도 안 들려. 진짜 뭐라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. 아무 생각 안 나. 그냥 그냥 계속.
하고 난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따가워요. 화상 입은 느낌? 으.
몇 분 뒤.
자, 이렇게 치료를 받고 가게에 도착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상태가 어떠냐면 얼얼합니다. 되게 뜨거운 시멘트를 여기다 올려놓은 것 같아요. 진짜 막 얼얼해. 막 계속 막, 막, 막 빨리 차가운 거 막 갖다 붙이고 싶은 느낌? 어쨌든 제가 간 데가 좀 최신 기기를 쓰고 있다고 그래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이 수염 안에 있는 모공을 레이저로 안에서 그 모공을 찾아서 모공만 탁 쏘나 봐요. 이게 모량이 되게 많은 사람들은 그게 엄청 많이 쏘니까 되게 아픈 거고, 저는 좀 되게 수염이 많이 안 나는 편이어서 다행히도 그래서 별로 안 아팠는데 그래도 아프긴 아파요. 위에는 좀 아팠고 여기는 별로 안 아팠어요. 확실히 여기 별로 없는 편이라서 제가 이거를 오 회 동안 가야지 다 없어진다는데 오 회 가는 게 십사만 원이어서 만 원 할인 이렇게 또 받았습니다. 다음번에 생각보다 금액도 그렇고 바-, 좀 아픈 것도 좀 맞을만 한 것 같아서 다음번에도 더 갈 것 같아요. 어쨌든 그 남자분들 제가 진짜 사진관에서 하면서 이 보정 같은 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어, 여기가 진짜 심하신 분들은 계속 눈에 들어오거든요. 진짜 남자분들 웬만하면 맞는 거 좀 강추합니다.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다음번에도 재밌는, 어, 브이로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